러시아의 한 마을에 세 형제가 살고 있었습니다. 첫째 세몬은 군인이 되어 권력을 원했고, 둘째 타라스는 상인이 되어 부와 재물을 꿈꿨지요. 하지만 막내 이반은 달랐습니다. 그는 욕심도 없고 세상 이익에는 관심조차 없었기에 사람들은 그를 바보 이반이라 불렀습니다. 이들을 무너뜨리기 위해 지하세계의 악마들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악마들은 삼형제를 각자의 자신들이 가진 욕망으로 유혹하기 위해 세 마리의 새끼 악마를 파견했습니다. 군인 세몬에게 간 새끼 악마는 싸움과 전쟁을 부추겼습니다. 권력을 탐하게 만들고 이웃과 다투며 나라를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장사꾼 타라스에게 붙은 새끼 악마는 탐욕을 자극했습니다. 끝없이 돈을 쫓아다니게 만들고 욕심으로 사람들을 괴롭히도록 했습니다. 마지막 새끼 악마는 이반에게 보내졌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반은 욕심이 없고 남을 해칠 생각조차 없으니 새끼 악마가 아무리 꾀어도 통하지 않았던 것이죠. 궁지에 몰린 새끼 악마는 오히려 이반에게 잡혀 곤란한 처지에 빠집니다. 이반은 그 악마를 이용해 병을 고치고 일꾼 없는 밭을 일구게 하며 사람들을 돕는 도구로 삼습니다. 원래는 사람을 해치려 파견된 악마였는데 오히려 이반에게 잡혀 사람들을 돕는 일을 하게 된 겁니다. 결국 형들의 세계는 탐욕과 전쟁으로 무너졌지만 이반이 다스리는 마을은 평화롭고 행복하게 번성했습니다. 악마들의 꾀가 통하지 않는 단순하고 착한 이반의 삶이 진짜 지혜이자 힘이었던 것이지요. 바보 이반을 제대로 읽으시려면 달콤한 책방으로 놀러오세요.